A제곱 B 더하기 AB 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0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여기가 좀 길게 나왔다, 그치? 자, 그럼 이걸 뭔가 공통 부분을 만들어내서 묶어내는 게 좋거든? 자, 근데 생각해봐. C로는 절대 묶을 수 없잖아, 그치? 그럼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아? 꼬라지 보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나 A 플러스 B를 알아도 되겠죠, 그쵸? 자, 이거 A 플러스 B로 묶을 수 있나? 잘 봐봐. 이거 앞에 뭐로 묶으면 좋을 것 같아? 그렇지. 요거 앞 뒤에는 뭐로 묶으면 아무리 봐도 좋아 보여. 그렇지. 그럼 왜 A제곱으로 묶으면 뭐가 나오니까? A 플러스 B가 나오잖아. 그치? A 플러스 B 묶으면 딱인데, 그치? 마찬가지 얘도 어때? B제곱으로 묶으니까 A 플러스 B가 딱 나오잖아. 그치? 자, 얘네 두 개는 있고 얘는 없어. 그러면 돼, 안 돼? 어차피 못 묶어. 다 있어야 돼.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묶어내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우리 뭔 짓을 할 수 있어? 얘로 묶어낼 수 있겠지? 자, 그러면 뭐 되니까 A 플러스 B로 만약에 묶었어. 자, 그럼 여기 앞에는 뭐 돼야 돼? C제곱은 C제곱인데 뭐? 마이너스 C제곱 돼야겠지, 그치? 그치? 그 뒤에는 뭐 돼야겠어? A제곱 더하기 B제곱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치? 자, 그러면 는 0이야, 는 0. 야, 뭐든 곱해. 더 이상은 안 돼. 자, 뭐든 곱해서 0이래. 그럼 뭐야? 얘가 0이 되거나 또는 얘가 0이 되면 되지, 그치? 근데 봐봐. 이게 변의 길이라며. 변의 길이는 기본으로 뭐보단 커야 돼? 0보단 커야 돼. 야, 0보다 큰 두 개를 더해서 0이래. 말이 돼, 안 돼? 말이 안 되지. 그럼 얘가 0이어야 돼, 그치? 자, 얘가 0이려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0이니까 어디서 많이 본 식이 나오죠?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치? 이거 뭐야? 이 피타죠? 그러니까 C가 뭐인 직각삼각형이야? C가 빗변인 직각삼각형을 찾는 거야. 자, 항상이야. 직각이면 어디가 직각 또는 빗변이 어디라고 꼭 얘기를 해야 돼. 알겠어? 왜? 자, 생각을 해봐, 생각을. 뭐 우리 원래 여기가 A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면 여기가 B고 여기가 C면 여기가 C잖아요. 그쵸? 자, 여기가 빗변인 직각삼각형이랑 자, 여기가 직각인 직각삼각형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거 분명히 다르죠. 그쵸? 자, 그래서 빗변이 어디고 어디가 같은지는 꼭 다 얘기를 하셔야 돼요. 알겠어요? 자, 얘는 둔각삼각형이 나오긴 했는데 원래 이렇게 돼 있으면 무슨 삼각형이야? A는 B 이렇게, A는 C, B는 C 이렇게 돼 있으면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쵸? 그쵸? 두 변의 길이가 똑같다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래서 원래 B는 C인 이등변 삼각형 원래 이런 식으로 써놔. 알겠어? 근데 얘가 좀 특이하게 써놨을 뿐이야. 알겠어? 자, 문자 여러 개 나와도 뭐만 잘하면 되는 거야. 자, 한 문자 골라서 내림차순 정리하고 묶어낼 줄만 알면 게임 끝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묶어내기가 인수분해 가장 기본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아무리 복잡해도 뭐만 잘 찾아낼 수 있으면, 이렇게 공통인 부분만 잘 찾아낼 수 있으면 묶다 보면 이렇게 차수가 낮아져. 분명히 여기서는 A는 3차였잖아. 그치? 근데 묶어내니까 나름 몇 차로 바뀌어? 2차로 바뀌잖아. 차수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인수분해가 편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묶어내, 계속 묶어내는 거야. 알겠어? 알겠어? 그래서 인수분해는 무조건 연습해야 돼. 만약에 안 되면, 잘 안 되신다라고 하면 더 연습시킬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안 되면 얘기해. 잘 모르겠어도 얘기해. 다 도와줄 수 있어. 모르겠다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 소용없어. 알겠어? 자, 얘도 마찬가지야. 지금 문자 몇 개 있어? 문자 두 개 있잖아요. 그쵸? 자, x하고 y 있고 x도 몇 차고요? X도 2차고 y도 몇 차야? 2차잖아. 그치? 자, x도 2차고 y도 2차니까 한 문자에 관해서 그냥 내림차수 정리해서 인수분해하면 된다고. X든 y든 똑같아. 자, 그러면 아무리 봐도 x가 편할 것 같아. 그치? 자, x에 관해서 내림차수를 정리할게. 일단 x제곱이랑 여기 x가 한 번씩 곱해져 있죠. 그쵸? 그럼 이제 얘를 이제 x로 묶으면, 이게 가능하면 마이너스도 안 묶는 게 좋아. 원래 이렇게. 원래 마이너스도 묶어낼 수 있잖아. 그치? 안 묶는 게 훨씬 인수분해가 편해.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쓰는 거야. 그리고 요걸 쓸 때 지금 얘가 마이너스죠. 그쵸? 자, 그럼 이건 마이너스를 묶어 놓는 게 좋아. 이렇게. 그래야 인수분해가 좀 편해. 그리고 여기는 기본으로 뭐가 다 같이 있어. 2가 다 기본으로 있지. 그럼 얘도 마이너스 2 이렇게 묶어내는 게 좀 더 계산이 수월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자, 요거 인수분해 하자. 요거 인수분해하면 뭐 되겠어? 3y 마이너스 1이랑 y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되죠. 그쵸? 자, 그럼 그걸 써. 자, 그럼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3y 마이너스 1이랑 y 마이너스 1 는 0은 아니지. 그치?
이게 는 0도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알겠어요? 지금 내가 등호 안 썼는데 원래는 등호 이런 거 써야 돼, 다. 알겠어요? 그냥 내가 얘는 그냥 얘랑 같으니까 밑에다 그냥 계산했을 뿐이야. 여기도 등호 계속 붙이면 안 되죠. 그쵸? 근데 서술형도 연습해야 돼. 자, 그러면 일단 3y-1이랑 y-1 이렇게 써놓고요. 그쵸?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1 곱하거나 2를 곱해서 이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럼 어디다가 뭐를 곱하는 게 좋을지 생각해봐요. 어디다 뭐를 곱해야 얘네 두 개 더한 게 이렇게 나올까? 일단 마이너스 y가 나오려고 하면 여기에 마이너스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그치? 그리고 2도 있어야 되지. 그치? 여기에 2를 곱하면 마이너스 3y 플러스 2y지. 그치? 그럼 딱이죠. 그쵸? 그럼 또 마저 계산해봐. 얘는 플러스 1이지. 얘는 마이너스 2잖아. 그럼 마이너스 1 맞죠? 그쵸? 아, 그럼 찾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자, 이런 걸 많이 연습해야 돼. 정말 많이 연습해야 돼. 이건 연습하는 거밖에 없어. 뭐, 아, 이건 되고 안 되고가 니네가 여러 번 해봐야 돼. 될 때까지. 알겠어? 이게 많이 해보면 바로 보이고 많이 안 해보면 안 보여. 그리고 괄호 따위 필요 없으니까 괄호는 그냥 풀어서 계산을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이게 여기 있는 거랑 똑같대. 아, 얘를 앞에다 써놨네. 그치? 그치? 그러니까 A는 몇이겠어? B는 몇이겠고, 마이너스 3이네. 그럼 두 개 더하라니까 마이너스 1이지. 알겠어요? 자, 똑같은 거 넣었어. 똑같은 거. 자, 분명히 여기서 너희들의 학교가 뭐 당연히 쉽게 나오는 학교들이라면 이 정도도 못하는 애들이 되게 많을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근데, 아니, 그럴 수 있어. 뭐 항상 얘기하지만, 자, 우리 학교 수준이 요만큼이야. 우리 학교 수준이 요만큼이야. 그래서 내가 요 정도 해. 요 정도 해. 그럼 성적이 잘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이 정도면. 요 정도 하는 거면. 우리 학교 수준 요 정도면. 이 정도면 좀 잘 나오겠네요. 그쵸? 그치? 근데 원래는 알아야 되는 게, 원래 우리나라 고등학교에서 알아야 되는 게 원래 이만큼이었어, 만약에. 그럼 어때? 요만큼밖에 모르는 거니까 전국 고등학교에서 치면 엄청나게 부족하겠죠. 그쵸? 자, 이러면 뭐가 문제가 되냐? 자, 여기서는 내신은 잘 나올 거야. 그치?
이게 계속 유지가 되면. 하지만 뭐에서 문제가 될 테니까 나중에 학종이나 이런 거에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 왜 문제가 생길 수 있겠어? 학종은 말 그대로 종합이잖아. 그리고 너희 학교에서 잘하는 애를 뽑아가겠다는 마인드가 아니란 말이야. 전국에 있는 학교랑 비교를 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때? 딸리지. 야, 그러면 생각을 해봐. 예를 들어 볼게. 공고 알죠? 공고. 공업고등학교, 그치? 자, 공고도 있고 상고도 있고 많아. 실업계, 그치? 자, 실업계에서도 분명히 여기 전교 1등이 있을 거 아니야. 자, 실업계 전교 1등이랑 그냥 일반고 전교 1등이랑 예를 들어서 세마 같은 좀 특이한 고등학교, 뭐 자사고라고 쳐볼게요. 자사고 전교 1등이랑 내신으로 치면 똑같을 거야. 여기서 다 1.1이라고 쳐볼게요. 1.0은 오바니까, 그치? 자, 그럼 얘네가 과연 다 동등하게 봐야 되나요? 얘네가 다 똑같은 점수로 봐야 될까요? 이게 다 똑같은 점수로 보는 건 교과야. 자, 학생부 종합 있고 학생부 교과가 있어. 교과는 이걸 그냥 똑같이 보겠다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교과는 생각보다 되기가 어려워. 왜? 이런 애들이 있거든. 자, 지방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애들 수준이 떨어져. 무슨 말인지 알아? 생각해봐. 오산 아니면 더 내려갔다고 쳐볼게. 완전 촌이라고 쳐볼게. 완전 촌에서 우리 공부 제대로 할 수 있을까? 학원도 다니기 힘들 거고, 그치? 쭉 해봐야 인강밖에 안 될 텐데, 그치? 그런 애들 공부 제대로 하기 힘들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애들 실력이 딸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러면 그 근처 고등학교에서는 많이 잘하지 않아도 점수가 잘 나오겠죠. 그치? 자, 이런 애들이랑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만약에 뭐 강남에 자사고라고 쳐봐. 이런데 전교 1등 하는 애는 쩔 거 아니야. 개 잘할 거 아니야. 과연 동일하게 취급할 수 있을까 이거야. 자, 니네 그걸 알아야 돼. 자, 대학교에서 뭐를 공개하지 않냐면, 자, 대학교에서는 합격, 불합격은 공개를 해. 알겠어? 니네한테 알려줘야 되니까, 그치? 자, 채점 기준, 점수 기준, 니네 점수 공개 안 해. 무슨 말인지 알아요? 니네가 학종을 썼어. 만약에 얘도 썼고 얘도 썼고 얘도 썼어. 그러면 대학교에서 채점 기준이 있을 거 아니야? 야, 너는 500점. 야, 너는 480점. 야, 너는 510점. 이렇게 하니까 니네 둘은 붙고 넌 떨어져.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자, 이 점수는 죽어도 공개를 안 하고 채점 기준도 공개를 안 해. 무슨 말인지 알아요?
왜 안 하겠어요? 하면 욕먹을 거 뻔하니까. 얘네 차등해서 한단 말이야, 실제로. 실제로 차등해서 어떻게 자사고 1등이랑 전교 1등이랑 동일한 점수를 줘. 점수를 다르게 줘요. 근데 이렇게 하면 또, 아, 이 새끼들 내신 보고 안 대놓고, 아, 불공평하게 막 채점하고 있네, 막 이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공개 안 해, 실제로는. 네가 몇 점이고 네가 몇 점인지 안 해. 그냥 너는 됐어, 너는 떨어졌어. 그냥 이렇게 하고 끝이야. 알겠어? 자, 나는 고등학교 강사야. 니네 중학교 강사랑 달라. 니네 중학교 때처럼 공부시키지 않아. 나는 철저하게 니네 대학교 보내는 게 내 목적이야. 대학교를 보내서 니네 대학교 안 갈 사람 있으면 얘기해. 그럼 나 이런 얘기 안 할게. 알겠어? 난 대학교에 보내는 게 목적이야. 니네가 대학교에 가서 니네가 꿈을 펼치게 하는 게 내 목적이야. 알겠어? 그래서 난 이런 얘기 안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뭐 나랑 얘기하는 사람들, 뭐 나랑 간단하게 상담하는 사람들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목표를 가지라고. 쓰레기 같은 대학교라도 어디 가, 뭐 그냥 가고 싶은 대학교쯤은 얼마든지 고를 수 있잖아. 여기서 서울대 목표로 잡으면 안 되나요? 우리 반에서 서울대를 만약에 목표로 하고 있는 애가 있어. 이러면 안 되나요? 안 되나요? 지금 속으로는 그 생각 하고 있겠지. 내가 무슨 서울대야 이렇게 하고 있겠지. 그치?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못 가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처음부터 한계는 정해져 있는 거야. 아, 난 공부 잘 못하니까. 그러니까 못하는 거야. 나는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못하는 거야. 나 지금은 못하는데 내가 노력해서 잘하게 해야지라는 의지만 있으면 할 수 있다니까. 의지만 있으면 할 수 있는데 의지가 없으니까 할 생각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못하는 거야. 알겠어? 나는 못해. 그냥 이러고만 있잖아. 아무것도 하려고 안 하고. 그런데 뭐가 바뀌어? 그러니까 생각을 해. 그리고 의지를 가져. 자, 이게 분명히 니네가 하고 싶지 않아 하는 건 알아. 근데 그것도 알아야지. 니네가 항상 하고 싶은 것만 하나요? 자, 더러운 예를 들어볼까? 니네 똥 싸지? 야, 똥 싸고 싶어서 싸냐? 똥 싸고 싶어요, 솔직히? 더럽잖아. 그치? 근데 안 싸면 돼요? 안 되잖아. 그치? 먹으면 싸야 되지. 자, 더러워도 해야 되잖아. 하기 싫어도 해야죠. 그치? 왜? 안 하면 나에게 문제가 생기고. 그렇잖아. 참을 수 없어지잖아. 그치? 똑같은 거야. 뭐든지 니네가 하고 싶은 것만 할 수는 없어.
무조건이야, 무조건. 하기 싫은 것도 잘해내는 연습을 하면 니네 뭘 해도 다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주변에서 니네를 다 다르게 볼 거고, 니네는 남들과 다른 능력을 가지게 되는 거야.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그냥 쓰레기 같은 애가 아니라 내가 하기 싫은 것도 잘해내고 내가 하고 싶은 건 당연히 더 잘해낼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부디 부탁이야. 제발 의지를 가지고 해. 의지를 가지고. 자, 방금 풀었던 거랑 똑같은데 차이가 있다면 딱 하나야. 뭐냐면, 자, 얘는 숫자를 다 줬어. 여기 숫자 없는 게 있어요? 계수가 없는 게 없어. 근데 얘는 계수가 없는 게 있어. 그치? 그치? 뭐 안 준 거야? 여기 안 준 거잖아. 이거 숫자 아니잖아. 그치? 자, 그러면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는데 또 가끔 그런 사람이 있어. 선생님, 이거 x는 2차고 y도 2차고 a는 1차니까 a에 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하면 안 되나요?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이 있어. 자, 여기서 얘기했잖아. 문자를 지정을 했죠. 그쵸? 자, 문자를 지정을 했어요. 뭐에 관한? x, y에 대한이라고 지정을 했어. 자, 그러면 a는 뭐가 되는 거냐면 자동으로 상수 취급되는 거야. 숫자야. 단지 우리가 모르는 숫자일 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a라고 써놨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러면 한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할 때는 x든 y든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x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했고, 자, 뭐는 똑같냐면, 자, 여기를 곱의 형태로 만들어야 되는 건 똑같아요. 우리가 하던 대로 그대로 하면 돼. 자, 이거 2y랑 플러스 1.